だったよ今。
사장님 꽈리고추 매워요?
별로 안 매워요.
별로 안 맵다고?
네.
안 먹어 그럼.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어.
아니, 저기 주려고.
밥을 바꿔 먹. 밥 많이 안 먹어요.
저는 건더기만 많이 해서.
저거 안 먹어. 파도 안 먹어. 안 드셔? 파 안 드셔.
이걸로. 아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드세요.
네, 드세요.
밥을 먹어, 밥을.
아, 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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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밥 먼저 먹을까요?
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 여기 뒤에 또.
어? 감자 잘 먹겠습니다.
오늘은 덮해지시네.
네? 오늘 더 덮었어요. 뭐가 오늘 이렇게 많아요, 근데?
이따 다시 봐주세요.
혜진 사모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드립니다, 선배님.
Park hae jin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생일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찬혁이 형 너무 생일 축하드립니다.
네, 찬혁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혜진이 형 생일 축하해요.
Park hae jin 씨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드려요. 밥차 진짜 맛있게 먹었고 선물도 너무 감사합니다.
에드워드 씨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이름이 누구야? 먹었어? 아니. 왜 안 먹었어?
좀 육류 좀 더 조금 덜 먹어요.
어?
육류 좀 조금 덜 먹어요. 육류 조금 덜 먹어요. 과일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. 뭐라고 불러?
불러주세요. 소원 불고 비세요. 안 돼요. 오빠 이거 써주세요.
오빠 그 껴야 돼요. 축하드려요.